나는 오늘 인천공항으로 가는 탁송을 예약받아서 신대방 삼거리에 왔다.
원래 6시 만나기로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빨리 와서 지금 5시 10분인데 고객님한테 차를 미리 받을 수 있냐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6시 출발인데 조금 빨리 와서 그런데 혹시 차를 지금 받을 수 있을까요?
아들이 지금 가고 있는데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그러면 그 집 앞에 그럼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예정 시간보다 일찍 왔는데 고객님께서 차를 주신다고 하니까 일단 빨리 가서 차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렌토라고 하셨는데 집 앞에 이렇게 세워져 있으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우, 좁아. 차는 소중하니까 내가 구겨서 들어가야지. 자, 오늘 문의해주신 분은 여기 신대방 삼거리에서 출발을 해서 인천공항에서 차를 받길 원하십니다. 6시 40분에 입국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6시 40분까지는 절대 못 가고 고객님 6시에 어차피 출발하는 거라고 요청하셔서 기다린다고 하셨거든요. 그래도 최대한 빨리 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출발해 볼게요. 자, 일단 1시간 20분 정도 걸린다고 돼 있는데 1시간 20분이 걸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제 유튜브를 보고 탁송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시고 있는데 이번 주에만 지금 4건이거든요. 이 4건 중에 어제는 부산 갔다 왔고 오늘은 인천공항, 그리고 내일은 신차 탁송, 그 다음 주말에는 제주도 탁송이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탁송을 맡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를 믿고 탁송을 맡겨주실 분들은 영상 댓글에 고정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거기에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저한테 카톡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역시 퇴근 시간에 올림픽대로 굉장하네요. 퇴근 시간에 올림픽대로 타는 거 아니라 했는데 가려면 어쩔 수 없네. 자, 저기서 바로 나오시면은 이 차가 보인단 말이죠. 이쪽에서 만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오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황 기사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일찍 출발하셨다고.
아, 네, 좀 생각보다 좀 빨리 도착해가지고 제가.
아, 예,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받은 탁송 예약은 끝이 났다. 총 받은 금액은 55,000원이다. 계양구청으로 넘어가려고 임학역으로 가던 와중에 계양역에서 오더가 잡혔다.
안녕하세요.
아우, 죄송해요.
아, 아, 네.
부모님께서 아유 한 잔 더 하자고 한 잔 더 하자고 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차비는 그래도 드려야 되니까 15,000원 정도는 어때요?
아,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어때요?
아, 네네네.
괜찮아요?
네.
나이가 되게 되게 젊으시네요, 근데 진짜 젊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조금 차비라도 해서 여기 외곽 지역이니까 나가서 그래도 잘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 콜부터 취소다. 그래도 취소비 챙겨주셔서 다행이다. 취소비 안 챙겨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이분은 천사다.
이게 지금 소비 위축이 너무 심해서 진짜 쉽지 않습니다, 대리가. 자, 지금 가릴 때가 아닙니다. 결국 일단 하나 잡았는데 소하동 34,000원 일단 이거 갑니다. 저 운행 끝났고 바로 다음 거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조금 저런 차 주차가 약간 저쪽에 있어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고객님이 주셨다.
네, 들어가세요. 아, 인계동에서 고르고 골라서 여기 동탄 경유해서 세류 가는 거 하나 잡았거든요. 금액은 50,000원입니다.
운전하고 가셨나 본데 이거 어떻게 해? 죄송해서. 좀만 빨리 오시지.
지하 주차장이 아니라 지상 주차장에서 고객님을 만날 수 있었다. 그대로 정상 운행했다. 여기서는 여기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오더가 뜬다면 일단 탈출을 해야 된다.
안녕하세요. 네. 자, 끝났고 바로 다음 거 가볼게요. 여기 구미동 여기 근처에서 오산 골동으로 가는 겁니다. 골동 갔다가 수원 가는 거 딱 찍고 퇴근 딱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자, 할 만큼 했고 이제 수원만 줘라. 수원만. 딱 수원만 주면은 이제 퇴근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골동이 그래도 수원이 좀 잘 뜨는 편이기 때문에 여기 중국 형님들 좀 기다리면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수원 줘, 수원 줘, 수원 줘. 여기서 주차장에서 수원 하나 줘. 오늘의 마지막 오더를 잡았습니다. 아, 지금 오산 은계동에서 수원 우만동으로 가는 겁니다. 우만동이 거의 집 바로 옆이기 때문에 가서 킥보드 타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오늘은 좀 잘 풀려서 다행이다. 네, 사장님 들어가세요.
이렇게 하루가 끝이 났다. 오늘의 총 순수입은 탁송 55,000원, 대리 187,000원, 총 242,000원이다. 12월인데 연말 분위기가 전혀 아니다. 왔다 갔다 하는 매출에 정신 못 차릴 때도 많다. 하지만 나는 일하러 나왔으면 최선을 다해서 하나라도 더 타고 들어가려고 한다. 겨울철 일하기 정말 힘들고 나가고 싶지 않을 때도 많다. 근데 이건 확실하다. 내가 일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어떤 누구도 나한테 돈을 주지 않는다. 몸은 춥지만 돈이라도 벌어서 마음이라도 따뜻해지고 싶을 뿐이다.